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 마을에 하이디라는 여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 여자는 백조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매일 강가로 왔어요. 그 강가의 이름은 배진강가입니다. 이 배진강가에서 하이디는 언제나 백조를 찾았죠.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백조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한동안 백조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이디는 너무 놀라서 매일매일 백조를 찾아왔지만 백조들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드디어 백조가 나타났어요. 하이디는 너무 반가워서 그만 모든 걸 다 던져놓고 백조를 향해서 달려갔어요. 그런데 백조들은 하이디가 가까이 가면 저쪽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하이디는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백조들을 찾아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아, 정말 열심히 백조들을 찾았죠. 결국 백조들을 만나서 백조의 사진을 찍게 됐어요. 어떻게 이렇게요.